안녕하세요. 부부술방입니다. 오늘은 인천대공원에 왔습니다. 장수동 은행나무도 잎이 다 떨어졌네요. 잎이 있을 때는 사람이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다 떨어지고 나면 매우 조용한 동네가 되지요. 그래도 맛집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하니까 와보았습니다. 오늘 갈 곳은 만의골 사랑채입니다. 장수동 은행나무에서 감나무 집 쪽 길로 이백 미터 쭉 걸어오시면 보입니다. 이 동네도 많이 발전했네요. 신식 건물이 많아졌고 특히 대형 빵집이 많아졌습니다. 메인길은 크게 변한 게 없는데 뒷길은 많이 바뀐 것이 눈에 확 띕니다. 사랑채에 들어오면 여기가 장수동인가 싶을 정도로 인테리어가 좋습니다. 사실 여기는 명태조림 전문점인데 우린 전에 막걸리를 먹으러 왔거든요. 그 부분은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밑반찬으로 미나리 무침, 김치, 꼬시래기, 묵무침이 나옵니다. 거기에 명태를 시켜야 돌김을 주시는데 먹고 싶어서 달라고 하니 한 접시 내어주셨습니다. 만 육천 원짜리 해물 부추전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부추전에 짧은 오징어 도막이 알알이 박혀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먹으면 얘기가 달라지네요. 속에 조개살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달큰한 조개살이 씹히니까 막걸리가 저절로 들어갑니다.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일반 해물파전들은 위에 뿌려진 해물을 보고 이미 맛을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뿌려있는 새우, 오징어만 골라 먹는 사람도 있고요. 이 해물 부추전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 안에 오징어와 조개살이 알알이 박혀 있어서 어디를 먹어도 해물의 맛을 즐길 수가 있고요. 맛 또한 고소하니 훌륭하고요. 느끼하면 이렇게 간장에 있는 양파와 같이 먹으면 입안이 개운해집니다. 이것으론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만 이천 원인 알꼬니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이것은 알탕에다 칼국수를 집어넣은 것이네요. 명란과 고니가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국수이면서도 술안주로 일석이조로 저한테는 딱인 음식이네요. 국물이 칼칼하고 진한 것이 속풀이용으로 좋을 것 같으면서도 이걸 먹다 보면 술을 시키게 될 것 같다는 두려움이 생기네요.
알고니에 칼국수를 말아서 먹는 호사도 누려보고 오늘 해물 부추전과 알고니 칼국수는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 맛있는 조합을 발견했거든요. 곱창김에 미나리 무침을 넣고 간장을 찍어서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기본 밑반찬인데 장난이 아닙니다. 상큼하고 고소하고 짭짤하고 웬만한 안주 저리가라입니다. 김말이 버전투입니다. 곱창김에 미나리를 넣고 여기에 해물 부추전을 넣어 간장을 찍으면 정말 예상 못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아도 상당히 괜찮은 요리가 될 것 같네요. 오늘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너무 잘 먹었습니다. 추운 겨울 몸관리 잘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시는 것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